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호리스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<clears throat> 문방구에서 구입한 칼라괴물입니다. 일명 액체괴물이라고도 부르는데요. 제가 이걸 좀 만져봤는데 느낌이 좀 그렇습니다. 여기 부분에 보시면 절, 절대 먹지 마세요 써져 있습니다. 절대 먹지 마세요 써져 있는데 절대 먹지 마세요. 제가 한번 이거 문방구에 가시면 오백 원에 요즘 판매합니다. 오백 원에 판매하는데 전 보라색 색이 다양합니다. 한번 촉감을 보겠습니다. 어, 느낌. 어, 이거 물컹물컹한데 물, 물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 물은 아닙니다. 이게 보면 이렇게 흩어지지 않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뒹굴뒹굴 그러는데 흩어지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이게 많이 이렇게 주의하실 점이 이걸 만지고서 손에 안, 이게 안 좋은 성분이 있어가지고 바로 만지고 난 후에 손을 씻어야 됩니다. 안 씻고 막, 어, 눈 비비고 그러시면 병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입 만지면 여기 또 보다시피 절대 먹지 마세요 라 써져 있기 때문에 절대 먹지 말아야 되고요. 그리고 이 개, 이게 넣을 때 엄청 힘듭니다. 이게 제가 좀 만져서 좀 작아졌는데 넣을 때 한 번 처음으로 꺼내면 진짜 힘듭니다. 넣을 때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건 제가 이렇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겁니다. 추천할 제품은 아니고요. 제가 구-, 궁금함을 한번 사봤습니다. 근데 이상한 느낌이 드네요. 다시는 이런 제품은 안 삽니다. 여기까지였습니다.